쏭앤잭슨 유튜브는 꾸루꿀잼! 모두 함께 놀아봐요 꾸루꿀잼!
근데 저렇게 뒤에 있을 거야.
그럼 좀 잘려. <laughs> 난 작게 그래도 잘려가지고.
그래? 항상 붙어 있어야 되는구나. 알았어. 시작. 남자친구, 우리 영화 어떤 거 볼까?
음. 나는 액션이나 SF가 보고 싶어. 어, 범죄도시 재밌겠다.
무슨 내용인데?
그 우리 얼마 전에 대림에서 딱새우 먹었잖아.
응, 완전 맛있었잖아.
그 대림동을 배경으로 불법 체류자들끼리 범죄가 일어나는데 마동석 형이 막 그 범죄자들 때려잡고 <laughs> 근데 완전 리얼하대.
헐. 응. 헐, 남자친구, 다른 영화 보면 안 될까?
어, 왜?
난 영화 보면 두세 달 정도는 계속 생각하거든. 심지어 꿈에도 나와.
두세 달?
응.
아니, 그냥 아니야 하룻밤만 생각나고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예전에 어렸을 때 사탄의 인형 봤을 때는 3년 동안 꿈에 나왔어.
어, 3년?
어.
3년이나 생각났어?
응, 뭔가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영화 보면 좋겠어.
어. 에이, 그냥 영화잖아. 재미로 한번 보고 잊으면 되는 거지.
난 그게 안 되는데.
봐봐, 다른 사람들 평도 엄청 좋아. 다른 거보다 이게 재밌을 것 같아.
아, 재미?
음,
근데 욕도 엄청 많이 하겠지?
어.
나 욕 많이 나오는 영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욕? 근데 그동안 우리 액션 영화를 한 번도 같이 안 봤어. 난 액션 영화 많이 보고 싶단 말이야.
하긴. 그동안 남자친구가 다 나한테 맞춰주긴 했어.
음,
나도 액션 진짜 좋아하는데. 아, 고민되긴 한다.
그래?
음,
그럼 좋아하니까 같이 한번 보자.
응, 알겠어. 근데 영화 보고 나서 내가 영화 장면 막 따라해도 놀라지 마.
어. 영화 장면?
아,
<laughs> 영화 장면을 왜 따라해?
아, 그래?
음.
원래 영화 보고 나면 영화 장면도 따라해보고 대사도 곱씹어보고 OST도 찾아서 듣고 내가 그 주인공이었으면 어땠을까 고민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뭐, OST야 뭐 찾아서 들을 수 있지. 노래가 좋다면. 근데 영화 장면을 막 따라하고 막 그럴 것 같진 않은데.
그래? 난 항상 다 따라하는 것 같아. <laughs> 어.
<laughs> 그래? 기억에 남는 게 뭐야?
뭐, 쥬라기 공원 보면 Blue, you know me 이렇게 하니까 집에 가가지고 달리, you know me.
음, 어, 어. 그걸 따라한다고?
어. 그리고 스펀지밥 웃음소리도 좀비 영화 보면은 좀비 아, 좀비야.
<laughs> 아니, 아니 도대체 그런 걸 왜 따라하는 거야?
왜? 재밌잖아. 타이타닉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여자 주인공 물속에 들어가면 나도 영화 보면서 막 숨 참고 그리고 남자 주인공 오기 전까지 여주들은 뭐 빌딩 절벽 이런 데 매달려 있을 수 있어야 되는데 나도 막 아, 저 여자처럼 저렇게 매달려 있을 수 있을까?
어, 어. 같이 참어? 어, 음, 그치.
막 해보고 그런단 말이야.
어, 그래?
응, 궁금하잖아. 나는 살 수 있을까?
아니, 그걸 도대체 어디서 따라하는 거야? 집에 철봉이 있어? 철봉에 매달려서 영화를 보는 거야?
어, 뭐 영화관에서 매달리는 건 못하고 숨 참고 눈 안 깜빡거리고 매달리는 건 공원 철봉이나 <laughs> 지하철에서.
어, 어, 어.
아, 그래?
응.
아, 핸드폰으로 영화를 보면서?
유명한 장면은 <laughs> 유튜브에 다 나오잖아.
어, 그래서 유튜브 보면서 따라하는 거야?
응.
와, 정말 대단한 여자군.
어쨌든 범죄도시 보면서 또 기억에 남는 장면 내가 따라할 수도 있다고.
어, 어, 그래?
응. 범죄도시 꼴!
콜.
남자친구가 보고 싶어 하니까 보자.
알겠어. 뭐 따라해봤자 뭐 얼마나 따라하겠어.
히호히. 띠리링, 띠리링.
어, 여자친구 여보세요?
남자친구, 나 진짜 오늘 너무 화나.
응. 왜, 왜, 왜? 무슨 일 있어?
어, 최근 내 인생에서 가장 화나고 가장 열받고 살인 충동 느끼는 날이야.
응. 어. 살인 충동?
응.
왜, 왜? 무슨 일이야?
아침부터 기분 깡이었거든?
응.
엄마랑 오랜만에 대판 싸웠어. 엄마 또 열받아가지고 내 물건 집어던지고 막 다 깨지고.
어, 어. 헐, 어.
아, 짜증나서 열받아서 집 나오는데 며칠 전에 나 운동화 새로 샀잖아.
음.
그거 신고 내려가는데 닭볶음탕집 아주머니가 청소 중이었나 봐.
알지. 어. 어, 어.
나 지나가는 타이밍에 글쎄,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어이없고 진짜 욕밖에 안 나온다.
도대체 무슨 일이야?
식당에 누가 토를 해놨는데 그 토 청소한 물을 인도에다 버리고 있었던 거야.
응. 응. 어.
근데 하필 그때 내가 딱 그 타이밍에 지나가고 있었던 거지.
어. <laughs> 인도해버렸어?
그래서 어 운동화 다 젖고 심지어 양말까지 싹 젖었어.
어. 어.
토 닦은 물이 내 발까지 들어왔다고.
아, 진짜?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어.
나 장첸이 왜 그렇게 사람 죽이고 다니는지 너무 공감돼.
어. <laughs> 공감돼?
어, 진짜 내가 지금 장첸처럼 했을 거야.
아. 어.
눈 한 번 꿈쩍하지 않고 나 진짜 장첸 이해하게 됐어.
아. 아, 어떡해. 장첸을 이야기 됐어?
어, 나 완전 백장첸이야.
아, 여자친구 화도 잘 안 내고 욕도 한 번도 안 하는데 이렇게까지 말하는 거 보니까 진짜 엄청 속상했구나. 뭐 항상 애기 같고 순수한 우리 여자친구 지금 너무 무서워.
저리 가.
왜 그래?
저리 가라고.
그러지 마. 너무 무서워.
나의 순수 시대는 이제 끝났어.
음.
비포 범죄도시, 애프터 범죄도시로 구분하면 될 것 같아.
Oh,
앞으로도 누가 나를 짜증나게 하거나 열받게 하면 장첸처럼 언제든 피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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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쉬 해주겠어.
no. 어. 아우! 아우! 아우, no.
진짜 난 더 이상 예전처럼 살지 않을 거야.
어. 아, 아, 헤어질까? 아우, 그럼 나도 피식피식 당하겠지? 아우, 침착해. 침착해. 아니야, 여자친구. 여자친구는 원래 순수하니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내가 그때까지 지켜줄게.
몰라, 끊어! 오늘의 교훈.
오늘의 교훈. 그 뒤로 내 여자친구는 근 1년간 장첸을 따라하며 내 목과 배에 피식피식 하고 있다. 아우! 아우! 아우. 영화 보기 전 나에게 했던 충고에 더 귀를 기울였어야 되는데 그녀와 액션 영화를 보는 건 이제 나에게 꿈으로만 남는 것일까? 액션 영화를 앞으로 평생 못 볼지도 모른다는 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사랑하는 여자친구의 건강한 무의식을 위해 아름다운 스토리 영화만 봐야겠다. 아우! 아우! 아우, no, 너무 아파요.
알아요. 저 특이한 거. 심리 테스트 하면 공감형이 나오거든요. 공감형은 섬세해서 드라마, 영화 속 이야기에도 쉽게 감정이입을 한대요. 그치만 장점도 많아요. 상대방의 상황이 되어 함께 웃고 울고 고민해 줄 수 있는 그런 리더십? 고민 상담도 잘해주는 편이고요.
그치만 이렇게 단점이 되는 경우도 있네요. 평소엔 열받아도 욕 안 하는데 범죄도시 보고 나서 저런 일 터지니까 아주 입에서 욕이 막 그나마 아주머니 앞에서 욕을 안 한 게 천만다행이다 싶습니다.
다행이야.
혹 여자친구가 저처럼 감정이입을 잘하는 타입이라 해도 그냥 이해해주세요.
내가 이해해줄게.
저희의 일상과
사랑 얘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